주능력! 여러분, 전도사님 한번 따라서 같이 해볼까요? 다시 주능력! 좋아요. 아까 전도사님이랑 한 약속 잊지 않았죠? 어? 벌써 까먹었다고요? 그럼 전도사님 섭섭한데요. 우리 이 세상에서 어떤 힘보다 강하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바라보는 사순절의 기간을 보내기로 했잖아요. 지금부턴 어떻게 하면 매일매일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힘을 실천할 수 있을지 알려줄게요. 우리 친구들의 집에 곧 사순절 가정활동이 도착할 거예요. 거기를 열어보면 사순절 책자, 그리고 저금통, 그리고 펀치카드가 들어있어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부터 매일매일 실천할 수 있는데요. 전도사님이 알려주는 순서대로 하면 됩니다. 먼저 사순절 첫 번째 주인 이번 주는 하나님이 만드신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힘을 발견하고 실천해 볼 거예요. 전도사님이 쉽게 세 단계로 알려줄게요. 첫째, 먼저 예배 후에 책에 나오는 사순절 제1주 주일 기도문을 가족들과 함께 읽어주세요. 내 옆에 형이 있다면 형과 함께, 내 옆에 동생이 있다면 동생과 함께, 내 옆에 언니가 있다면 언니와 함께, 오빠가 있다면 오빠와 함께, 아니면 엄마 아빠와 함께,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아니면 강아지와 함께 <laughs> 가족들과 함께 읽어주세요. 둘째, 화면에 하트들이 보이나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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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네, 오늘부터 이 여러 하트들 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하트를 하루에 하나씩 하나씩 선택해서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실천한 하트를 예쁘게 칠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셋째, 하트를 실천했다면 옆에 펀치카드 보이나요? 이것이 바로 펀치카드인데 펀치카드에서 코인을 뜯어서 주능력 저금통에 넣어주세요. 한꺼번에 많이 뜯어서 넣으면 안 돼요. 그렇게 한 번에 넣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선택한 하트를 실천했다면 하루에 하나씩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실천한 모습을 사진 혹은 동영상으로 찍어서 담임 선생님이나 전도사님께 보내주면 더더욱 좋아요. 사순절이 끝나고 부활주일이 오는 날 우리는 40일 동안 모아둔 주능력 저금통과 펀치카드를 교회로 보낼 수 있어요. 우리 삶에 채워진 예수님의 능력, 우리 주능력 다시 해볼까요? 주능력! <laughs> 좋아요. 우리 삶에 가득 채워진 예수님의 능력, 우리가 함께 모은다면 어떻게 될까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매일매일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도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예수님의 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같이 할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